안녕하십니까? 칠월 이십구일 수요일 영국의 소리방송 뉴스 데스크의 아이린입니다. 오늘의 코로나 바이러스 판데믹 소식입니다. 글로벌 확진자 누계 천육백육십육만 칠천사백구십육 명, 사망자 누계 육십오만 구천이백사십 명. 영국 확진자 누계 삼십만 이천이백육십일 명, 사망자 누계 사만 오천구백육십삼 명. 위의 통계는 영국 표준 시각으로 오늘 오전 여섯 시를 기준으로 산출된 수치입니다. 런던 단신입니다. 록다운에는 영국 여왕도 방법이 없습니다. 지난달 구십사 세가 된 여왕은 윈저 캐슬의 오크룸에서 그녀의 첫 번째 비디오 콜을 사용하였습니다. 일반적 가정에서 그렇듯이 여왕의 큰딸 앤공주가 그녀에게 줌 앱을 사용하는 방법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여왕은 이렇게 습득한 기술로 앤 공주의 칠십 회 생일날에 줌을 사용 축하 전화를 교환하였다고 합니다. 해외 단신입니다. 사우디아라비아 메카에서 하지 순례가 시작되었습니다. 당국의 방역과 개인 간격 유지가 관건이라면서 순례객들이 개인 간격을 유지하며 법궤를 돌고 있는 사진을 언론에 보내왔습니다. 스페인 외무장관 아란치아 곤잘레스는 영국 정부가 스페인 해변 리조트가 코비드 감염에 취약하다며 스페인과의 에어 브릿지를 취소하고 영국 휴양객 및 여행자들을 입국 공항에서 십사 일간 자가격리 방역 조치하는 것을 비난하고 스페인은 코비드 십구 질병을 완전히 컨트롤하고 있다면서 리조트들을 폐쇄하지 않고 있습니다. 다음은 북한 탈북 여성들의 인권 문제가 유엔에서 보고서가 직접 나온 것을 계기로 본 방송 박지현 제작팀장이 내용을 간추려 분석하고 보도해드립니다. 유엔 인권최고대표사무소는 이십팔 일 북한 내 구금된 여성들이 보안과 치안 담당자들로부터 심각한 인권 침해를 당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지금까지 북한 여성 인권에 대한 보고서들이 엔지오들에 의해서 발표가 되었지만 인터내셔널 아젠다에 올라가게 된 것은 아주 기쁜 일입니다. 인권최고대표사무소는 이날 발간한 여전히 고통스럽다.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내 구금된 여성을 대상으로 한 인권 침해라는 보고서에서 이 같은 조사 결과를 공개했습니다. 이 보고서는 지난 이천구 년부터 이천십구 년 사이 무역이나 가족과의 만남, 탈북 등을 이유로 북한 당국의 허가 없이 북한 밖으로 나갔다가 강제 송환된 후 구금된 경험이 있는 탈북 여성 백여 명을 대상으로 심층 면담한 결과 등을 바탕으로 작성됐습니다.
보고서는 북한 여성들이 체포된 후 허가 없이 자국을 떠났다는 이유로 제도적으로 처벌받고 비인도적인 환경에 구금되며 고문과 학대에 노출된다고 지적했습니다. 현재 북한 밖에 있어 심층 면담에 참여할 수 있었던 여성들은 북한 내 구금시설에서 강제 전신 탈의와 강도 높은 신체 수색, 강간, 강제 낙태와 영아 살해 등의 성폭력, 구타를 당하며 강제 노동까지 해야 했다고 진술했습니다. 또 굉장히 협소한 공간에 구금됐으며 생리대는 물론 비누와 화장지 등 기본적인 세면도구조차 받지 못했다는 진술이 일관되게 나왔습니다. 남성 교도관 앞에서 씻을 때 사생활을 보호받지 못했다는 증언 또한 있었습니다. 보고서는 식량의 경우 여성 모두 양질의 식사를 제공받지 못해 영양실조에 걸리고 때로는 생리주기에 영향을 받았다고 말했습니다. 더욱이 영양실조로 인해 사망한 사람들을 봤다는 증언들도 일관되게 나왔습니다. 유엔 인권최고대표사무소는 사실관계 확인을 위해 보고서 발간 전 북한 당국의 보고서를 전달했지만 북한 당국이 이를 전면 거부했다고 설명했습니다. 보고서는 이 같은 인권 침해와 관련해 북한 내 구금 제도를 피구금자 처우에 관한 국제인권규범 등 국제규범과 표준에 맞게 개선할 것을 북한 당국에 촉구했습니다. 그러면서 북한 당국과 유의미하며 건설적인 방향으로 함께 노력하고 협력할 준비가 돼 있다고 말했습니다. 보고서는 이어 유엔 회원국에 대해선 심각한 인권 침해를 당할 위험이 있는 북한으로 개인을 송환하지 않음으로써 재송환 금지 원칙을 준수할 것을 강조했습니다. 앞서 북한은 지난 이천십칠 년 유엔 여성차별철폐위원회에 제출한 답변서에서 지난 이천오 년부터 이천십육 년까지 모두 육천사백칠십삼 명의 여성이 공식 허가를 받지 않고 국외에 다녀왔으며 이들 대다수는 경제적 사유로 다녀오거나 인신매매 피해자이고 법적 처벌을 받지 않았다고 주장한 바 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난 방송들을 보시려면 유튜브에서 영국의 소리방송을 찾아주십시오. 감사합니다.